안녕하십니까. 정보통신산업진흥원장 김창용입니다. 먼저 디지털 헬스 분야를 대표하는 글로벌 컨퍼런스인 AWC를 준비해 주신 디지털 조선일보 김영수 대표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오늘 바쁘신 중에도 시간을 내서 참석해 주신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님 감사드리고요. 국민의힘 김영식 의원님, 서정숙 의원님 감사드립니다. 다른 의원님들도 몇 분 더 참석하신다고 그랬는데 아마 좀 늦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시간이 안 돼서 참석은 못하고 계시지만 과기정통부 주경식 차관님 아마 온라인으로 인사 말씀하실 것 같고요. 또 오세훈 시장님께서도 감사의 말씀을 전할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특히 오늘 글로벌 컨퍼런스인 만큼 외국 대사님들도 많이 참석을 하셨습니다. 제가 인사드린 아이너 옌센 주한 덴마크 대사님, 사이먼 스미스 주한 영국 대사님, 요하나 도너바르트 주한 네덜란드 대사님, 마엘 라이펜슈 독일 대사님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이 참여하고 계신데요. 국내외 연사분들, 모든 참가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지난 1년 동안에 코로나19 팬데믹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은 우리 각국의 정부와 의료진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일상의 회복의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한편으로는 건강한 미래를 위한 도전과 과제를 확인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글로벌 디지털 헬스 시장은 2025년에 600조 원의 규모로 성장할 미래의 핵심 성장 동력 분야이고, 미래에는 개인형 맞춤 AI를 이용한 개인별 맞춤형 의료 서비스가 주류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AWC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하고 디지털 헬스의 미래에 대한 지식 공유와 토론을 하는 대표적인 지식 공유 플랫폼입니다. 저희 정보통신산업진흥원에서도 닥터앤서, AI를 이용한 닥터앤서, 응급의료, 군의료, 감염병 예후관리 등 AI와 소프트웨어가 융합된 디지털 헬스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디지털 헬스 사업을 통해 국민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동시에 디지털 헬스 분야의 전문 기업을 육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은 디지털 헬스 전문 기업들이 AI와 소프트웨어뿐만 아니라 5G, VR, AR 등 다양한 혁신 기술을 융합을 통해서 시장의 혁신을 주도하고 리딩해 나갈 수 있도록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컨퍼런스가 디지털 헬스 분야의 활발한 교류와 협력을 다지는 든든한 기반이 돼서 미래를 이끌어 나가는, 미래의 헬스 시장을 이끌어 나가는 그런 플랫폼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여러분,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